유튜브 친구들 구독해 주세요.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먹방BJ 떵개요.
개떵입니다. 네, 오늘의 먹방은요, 이제 찌모님이 보내주셨습니다.
네.
이제 이게 부산의 유명한 앙꼬절편 떡이라고 하는데, 이제 팥 앙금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떡이에요.
네.
그래서 기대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원래 더 많이 주셨는데 데펴야 되거든요. 그래서 시간 좀 오래 걸려서.
아, 네, 대표는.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아까 내꾸님 100개 고맙습니다.
팥이 엄청 많아요, 여러분들. 떡은 얇은데, 와, 대박.
아직도 뜨거워, 아직도. 너무 달달해, 팥.
와, 진짜 쓰라미가 쫄쫄해가지고 엄청.
와.
와, 맛있다, 여러분들.
생선같이 생겼어요? <laughs> 이렇게 생겼어요, 안에.
와, 팥이 진짜
와, 진짜 쫀득하다.
맛있어요. 이거 후라이팬으로 데펴서 먹어도 돼요, 여러분들. 이거. 쫀득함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푸른님 오셨습니까? 5,000원 고맙습니다.
네, 쫀득쫀득하고 맛있어요.
네.
쭈압쭈압. 흑발이 더 잘 어울려요. 감사합니다. 녹화 끝. 이제 할 게 없어서 일단 녹화 끝으로 했는데, 나중에 또 괜찮은 것도 있으면 하면 되죠.
네. 안에 팥이에요. 팥이 진짜 달달한 팥이 아니라 그냥 진짜 오리지널 팥. 맞죠?
슈퍼에서 알아본 사람 있었어? 아, 진짜?
아, 스포에서. 아, 고맙습니다. 아, 전에? 형이 있을 때?
응.
아니? 그것도 없었어. 예전인 것 같아, 예전에.
예전에 말씀하신 거야?
특히 그런 사탕 네이버 샀는데, 예, 솔직히 저희 꿀타래가 더 맛있어요. 여러분들 터키 아이스크림 드시는 분도 있어. 터키 아이스크림. 그거 엄청 쫄깃쫄깃하던데.
먹어보고 싶어요, 그거.
그거 어디서 팔아요? 터키 아이스크림? 난 찾기 힘들더라고요, 그거.
얘가 인스타에서 유명한 떡이에요. 여러분들 인스타에서 유명한 떡이래요. 진짜 맛있는데?
네. 나도 맛있다.
중독인데 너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그냥.
제가 떡 매니아 가지고, 예, 맛있습니다.
맞지? 오프닝 때 개떡입니다 하고 싶은데 소리가 너무 클 것 같아서 못하고 있어요. 시원하게 그냥 양손 개떡입니다 하고 싶은데 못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진짜 쫄깃쫄깃한 거예요, 떡이. 네, 맛있다. 이렇게 목이 막히는 떡 아니에요, 여러분들. 맞죠?
목이 막 엄청 타고 그러는 것 같아요. 맛있는데요?
구실에서 팔아요? 터키 아이스크림? 먹어보고 싶네요. 스모커는 BBQ에 샀어요. 와, 봐봐요, 팥이. 이렇게 열면, 와, 이렇게 들어있어요, 팥.
그거 부산에서 샀어요. 사올 수 있어요. 찌모님이 보내주신 거거든요.
아, 그냥 아이스크림 맛이에요? 기분 맛있습니다. 아, 호수자님 이더하기 고맙습니다.
목사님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터키시 딜라이트 젤리 드셔보셨냐고. 죽기 전에 먹어야 될 음식 중 하나예요?
아, 그래요?
젤리 중에도 그런 게 있구나.
괜찮다. 와. 살짝 굳었었어요. 그래가지고 전자레인지 데피고. 네.
아마 찌모님이 직접 사셔서 보내주셨을 거예요.
바람떡이랑 살짝 비슷한데 팥이 엄청 떡이 얇아가지고 팥이 막 많은데. 아, 이거 리얼사운드 좋죠. 저는 리얼사운드 떡 하나 준비했어요. 지금 미리 주문했어요 지금. 네. 팥이 너무 달면 맛없어요. 붕어빵도 여러분들 붕어빵 팥 있잖아요. 너무 단 건 안 먹어요 제가. 적당히 달아야 돼 팥도 여러분들.
적당히 달아야죠.
아, 진짜 잘 먹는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아, 손에 기름 살짝 묻네?
살짝 묻는 것 같아요.
예.
아니, 안 묻진 않고요. 이거 지금 엄청 뜨겁거든요. 데핀 지 얼마 안 됐어요.
I love you.
맛이 달달한 팥에 쫀득한 떡이랑 합친 맛?
피리목장 비교하는 건 아니죠, 이거.
기리모치랑 완전 다르지. 비교할 수가 없죠. 붕어빵에 있는 팥이랑 맛이 달라요.
예.
붕어빵은 알맹이도 이렇게 있잖아요. 훨씬 맛있지, 팥도.
잘 먹는 이뻐요. 고맙습니다.
원래 뭐든지 잘 먹어야 돼요.
뜨겁다 이거. 떡. 똥 자고 있죠. I love you.
아니, 망개떡이랑도 완전 다른데. 이걸 뭐랑 비슷하다 해야지?
바람떡 같은 느낌인데 살짝. 맞죠?
바람떡인데 떡이 다른 느낌? 떡이 살짝?
아이디어 괜찮아요. 하나행복. 그죠? 어쩌면 개떡이야 부담 없는 컨텐츠고, 어쩌면 단순하고 어쩌면 시간도 짧고 여러분들한테도 그냥 부담 없는 컨텐츠잖아. 시간도 짧아가지고 어차피. 메뉴도 궁금하고. 특히 메뉴가 복불복이에요. 예전에 그렇게 컨텐츠 만들었던 거는 제가 갖다 주는 거잖아요. 갖다 줘가지고 제가 만들어주는 식으로 이렇게 컨텐츠 잘랐거든요. 원래 이렇게. 저는 개떡이 그 컨텐츠에 더 넣고 싶은 게 효과음. 딱 열 때 요리한 비용처럼 막 연기 같은 거, 효과음 같은 거 딱 들어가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맞죠? <laughs> 한 개지만 그 한 개에 딱 연기까지 막 연기까지 뿜어내고 효과음까지 넣으면 재밌을 것 같아요.
오늘 먹은 거 명란 핫도그 소스 엄청 묻힌 거 진짜 맛있더라고요. 솔직히 하나 더 먹고 싶었어요.
탄산음료수는 탄산음료수예요 이거. 네, 트레이비. 오늘 찌몬이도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어요.
와, 이건 집에서 하나씩 데펴 먹어도 되겠다.
네. 천칠님이 이렇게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우리 백배님. 근데 진짜 한 조각 먹으니까 진짜 그건 알아요, 여러분들? 진짜 제대로 먹으려고 하면은 끝나 있어요. 진짜로. 맛만 느끼고 끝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성질나긴 해요. 맛만 보고 끝나는 거라서.
곶감 리얼사운드 똥수양 찍어줬는데 인기가 좀 살짝 없더라고요. 곶감이. 홍씨가 더 많을 것 같아요. 인기는.
어제 제가 영화를 오랜만에 봤어요. 달달하게 이제 청소하고 운동하고 누워가지고 이제 영화를 봤는데, 아, 진짜 보이스톡이 너무 많이 온 거예요. 한 분께서. 와, 진짜 못 참아가지고 진짜. <laughs> 아, 보이스톡이 많이 왔어요. 영화 보는데. 그래서 제가 거절 계속 눌렀거든요. 거절, 거절, 거절 했는데 계속 오는 거예요. 막 10번 넘게 막 15번까지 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나이가 10살이, 10살. <laughs> 심지어 나이가 10살인데 그러지 마라. 어? 떵개 형 영화 보고 있다. <laughs> 나이가 10살. 예.
한 개 팬클럽 감사합니다.
카카오톡을 다들 문의를 다 인사를 드려요. 궁금한 거나 그런 거는 다 질문해 드리는데, 아, 이번 떡 리얼사운드 찍을 거예요, 여러분들. 네. 아, 못지야.
과일 모찌 한번 먹어보고 싶다, 진짜.
나 이번 먹어야지, 이제.
맞아, 요즘에 열사도 폰이 있죠. 우리는 폰 언제 샀지?
좀 오래됐지, 그래도.
그리고 중학교 때 사지 않았나?
앙꼰 절편이에요, 이거. 네. 아, 과일 모찌 소리 많아요? 아니요, 카카오TV 해달라는 사람 많이 없어요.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 막 설탕까지 이렇게 해서 먹을 필요 없어요. 이거 그냥 먹으면 맛있어요. 그냥 그대로. 예. 그대로 먹어야 돼요, 이거.
엄청 단데?
엄청 달아요, 이거. 오이시. 짠. 아, 찌몬 오이시 고맙습니다. 맛있게 먹었는데, 아, 너무 잘 먹었어요.
엄청 잘 먹었습니다.
네.
냉장고에서 하나씩 빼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계속.
지모님이, 너무 웃겼어, 이번에 카톡.
다이어트 진짜 네, 대리만족해가지고 꼭 성공했으면 좋겠어요. 다이어트.
드시고 싶으신 거 제가 대신 먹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많이 보내주시면 여자친구한테, 여자친구 막 질투하신대. 많이 보내주니까 이렇게. 근데 여자친구한테 더 많이 주신대. 그래서 질투는 덜 하게끔. 그래야죠, 당근. 네, 질투하면 안 되죠. 탕수육 처음에는 솔직히 좀 저희도 잘 못 먹었는데 맛있어요. 먹다 보면. 네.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먹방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 먹방 끝.